육십 몇 도, 육십 몇 도. 아, 성능이 너무 좋아도 문제네 이거. 이 머리 아픈데 갑자기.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너무 좋은데. 오, 따뜻해. <laughs> 와, 저 물통에 온도가 삼십구 도, 삼십구 도. 그 여기가 지금 열풍기는 오십일 점 이 도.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제가 긴 시간 동안 디아이와이 했던 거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여기에도 고정거에다 시켜주고 팬도 장착해주고 파워 뱅크하고 각 펌프 이런 식으로 물탱크 온수 보일러 쪽에 일 리터 물탱크 보온까지 다 작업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만들었는데 솔직히 이야기 드리면 내가 업체 같으면 있잖아요. 중국 업체 제작한 업체하고 미팅 해가지고 프로그램만 바꾸면 이렇게 디아이와이 할 필요도 없고 한 이거 절반만 한 거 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 제품 제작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수입하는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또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 조금만 프로그램만 수정하면 정말 좋은 아이템인데 너무 아깝다, 그런 생각을 되게 무시동 히터 때도 그렇고 무시동 온수기 하면서도 느낀 건데 정말 아쉬워요. 쉽게 말하면 음, 무시동 히터 정도 사이즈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제 테스트까지 지금은 다 끝났어요. 무시동 히터보다도 무시동 온수기 가지고 온풍기하고 온수보일러하고 그 다음 샤워까지 사용하는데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 아이템인데 좀 아쉽다는 거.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수입하고 판매하는 사람 같으면, 저 같으면 중국 업체하고 이거 한번 딱 소바를 봐가지고 프로그램만 좀 바꿔가지고 제품을 개발해보고 싶을 정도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뭐 에바스타나 뭐 베베스토 있다고 이야기 하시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가격이 고가다 보니까 일반 우리가 접근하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추천한 겁니다. 이제 제가 디아이와이 하는 거 보여드리고 테스트한 거 보여드리겠지만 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자, 여기 일 리터는 온수보일러 때문에 한 거고, 이쪽에는 밸브가 쓰리웨이 밸브 해가지고 여기로 제끼 가지고 이제 밑에 가고 여기로 또 물 들어올 수 있게 했고, 여기는 들어오면서 나중에 샤워기 뽑아가지고 바로 따뜻한 물 뺐을 수 있도록 했는데, 마무리 부분에 제가 결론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영상을 다 보시고 테스트 영상까지 보고 온 다음에요. 일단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밸브는 하나 설치했는데 여기 될 것 같아 가지고 주문했는데 안 돼가지고 똑같은 거 한 개 더 주문해 가지고 오면 이거 똑같이 교체할 거예요. 여기 많이 튀어나왔는데 어, 여기다 바로 장착하게 되면 들어가고 나가는 거 하나밖에 못 하는데, 저는 일단 이걸 만든 목적이 샤워하고 온수매트 같이 사용하기 위해서 일단 three-way 밸브 가지고 장착할 생각이에요. 테스트 해보고 영 아니다 싶으면 빼가지고 온수매트만 사용하면 되니까, 이거는 뭐 수도 파는 데서 다 구매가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거 구성하는데 상당히 좀 고민 좀 많이 해가지고 부품을 엄청 많이 샀어요. 하여튼간에 여기 물통 여기 설치했는데, 여기 보면 늘리면 요거보다 좀 올라오도록 했어요. 하는 이유가 이 물이 흘러 들어가는 라인하고 이 요 라인하고 거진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좀 올렸어요. 대신 이게 뚜껑 닫아도 간섭이 안 생기게, 여기 뚜껑 열고 닫아도 전혀 간섭이 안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했고, 부품이 다 나와가지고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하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고정은 리베팅으로 다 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간섭이 생긴 이유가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 했던 게 아니고 중간에 이런 분배기 사용해 가지고 안에 매립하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준비했던 부품이 여기에 맞는 거 다 부품을 준비했는데, 아, 공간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해가지고 인터넷 찾은 게 이게 이제 three-way 밸브하고 여기로 나가는 거 여기로 나가는 거 이런 식으로 제껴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밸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각도 안 했던 거 이제 부품을 주문하고 급하게 이게 작업하다 보니까 이런 간섭이 생기는 거예요. 뭐 처음부터 계획했으면 이렇게 간섭 안 생기, 생기겠죠. 그래서 이 소음기가 확실히 조용하다는 거 판단이 돼가지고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하려 했는데, 어 너무 걱정이 되는 게 이 안에 보면 끝에 기름통이 있어요. 여기 손상 안 주고 구멍 낼라니까 각도가 안 나와. 아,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이 기름통 땀, 이 기름통 피해가지고 구멍 내려고 솔직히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되게 고민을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그냥 실패하면 말지 해가지고 혼자 이렇게 이제 촬영 안 하고 구멍을 뚫었어요. 다행히 이상 없는데야. 와, 이거 뚫으면서 되게 정말 불안불안하면서 뚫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받침대로 쓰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리벳을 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리벳 치기 전에 일단 이게 열이 가니까 최대한 열 안 가도 실리콘 튜브 잘라가지고 뒤에 한번 대줄 거예요. 뭐 이게 열이 과연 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열 전달 일자, 일단 차단을 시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 온수 매트 여기 연결했고 여기 샤워기 여기 연결했습니다. 그 외부 물 공급하는 거, 그 온수 매트 물 채워놨고 요 뒤에는 열풍기 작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제 온풍기 쪽에 물이 이제 공급 에어만 이제 빠지면 실제 가동을 해볼게요.
일단 가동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거 종합적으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좀 많이 배관이 좀 복잡해 보입니다. 그 아까 테스트 한다고 삼 점, 삼십육 도에서 시작해요. 이제 온도가 육십 도에서 제가 테스트 시작할 거예요. 도죠. 온수매트 가동합니다. 온도가 칠 점 오 도에서 시작합니다. 온수매트 열교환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온풍기 가동합니다. 이제 요게 온풍기 순환하고 이 매트 순환합니다. 아까처럼 물 상승 속도가 빠진 않아요. 십이 도. 온수매트 물온도 매트 걸치가지고 나오는 온도거든요. 지금 계속 상승하죠. 열교환을 하니까. 오, 상승 속도 장난 아니다. 야씨, 이렇게 빨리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 따뜻한 마음은 나오는데 열풍기 영 보강을 해야 되겠다. 칠십이 도. 와, 니 너무 뜨거운데 안 되는데. 이렇게 뜨거우면, 어, 뜨거. 뜨겁다. 야, 이거는 생각 차이다. 지금 여기로 물을 뺐어요. 샤워기 쪽으로. 어, 너무 뜨거워. 씨. 지금 샤워기 쪽으로 물을 뺐거든요. 와, 뜨거. 감당이 안 된다. <laughs> 오십칠 도까지 올라가 버리는데. 너무 뜨거운데. 어씨, 이거, 이거 완전 계산착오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 온수매트가 너무 뜨거웠는데, 이거 물 팽창이 돼가지고 너무 뜨거워가지고 물 넣은 것보다 한참 많이 나와요. 물통 큰 거 했어요. 자, 저기는 물통은 삼십육 도밖에 안 되는데 육십 몇 도, 육십 몇 도. 아, 성능이 너무 좋아도 문제네 이거. 저기 우리가 온수매트에 사용하는 펌프보다 용량이 훨씬 좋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물이 빨리 회전되는 거야. 아, 이거 머리 아픈데 갑자기. 이건 떠 죽겠는데. 오십이 도, 오십이 도, 사십구 도. 어, 이게 성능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너무 좋은데. 오, 따뜻해. <laughs> 이 이불도 안 덮고 이러고 있는데. 아, 일단 팔십 도 돼가지고 정지했습니다. 와, 저 물통의 온도가 삼십구 도, 삼십구 도. 그 여기가 지금 열풍기는 오십일 점 이 도. 아, 물통이 너무, 아, 머리 아파. 아, 성능 안 좋을 줄 알고. 아, 성능이 너무 좋아도 문제네요. 저거 수도하고 다 필요가 없잖아. 저 물탱크 왜 설치했어, 일 리터. 씨. 아, 머리야. 일단 테스트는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테스트 영상 보셨죠? 제가 테스트하면서 한 말 있죠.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실패했다고. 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원래 이제 전에 지금 뭐였냐면 플랜트 쪽에 압력용기, 배관, 열교환기 설계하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선정하기 전에 계산을 미리 해봤어요. 대략적으로. 그래가지고 펌프도 좀 이 정도 이상급 써야지만 이게 가능하겠다. 그리고 판형열 교환기도 얼마큼 이상 써야 돼, 써야지만 어, 내가 원하는 온도가 나오겠다 계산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제가 패착이라고 해야 되나? 잘못 계산한 게 뭐냐면 펌프가 배관을 흘러가면서 압력 손실 생기면서 유량이 압력이 약해지는 거 감안을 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일반적으로 산업용에서 설계할 때 값보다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값이 더 많이 내려갔어요. 그것도 제가 호수가 약간 좀 작게 쓴 거, 그게 패착이고, 두 번째 판형열 교환기도 삼만이 아닌 한 이만 정도 썼어야 돼요. 결론은. 그러면 제가 원하는 게 되지 않겠나 싶은데, 결론은 부산 기점으로 안 맞다는, 부산 남부지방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추운 지방 강원도나 서울 쪽 경기권이면 실제 필드 테스트하면 다른 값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 리터 가지고 하니까 영상에서도 좀 나왔지만 제가 물 가득 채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한 절반만 채워가지고 해야 되는데 물이 온도 올라가면 팽창 계수가 늘거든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어차피 상관없는데, 이 물이 빨리 데피진 게 다시 순환을 하다 보니까 열이 뭐 칠 도 팔 도에서 순환할 때는 바로 한 바퀴 돌고 여기서 나와가지고 매트가에 순환한 온도가 한 사십 도 정도, 사십, 오십 도가 돼요. 맞아요. 그 정도는 맞거든요. 근데 왜 제가 틀렸다고 했냐면 제가 설계할 때 그 생각 못했지만 <laughs> 순환하면서 일, 일 리터 물통이다 보니까 온도가 여기 사십 도가 되고 조금 시간 지나면 이 물이 다시 또 판형열교환기에 들어가 버리니까 육십 도가에 칠십 도가에 물이 올라가. 물이 일 리터 가지고 택도 없고, 그런 뭐 방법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일 리터 안 되고 걔 나중에 테스트할 때 십 리터 물통 넣어놨고 하니까 영상에서 나와겠지만 온수매트 같은 경우는 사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온도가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데 이상은 없을 것 같고, 어, 두 번째 제가 열풍기가 제가 디아이와이 한 거 가지고 썼는데 열풍기가 성능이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열풍기 성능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성능 높은 거 쓰면 물이 빨리 다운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이 상태에서도. 그래가지고 제가 열풍기를 제가 디아이와이 한 게 아닌 뭐 사, 오만 원짜리 한번 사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서 일단 수정 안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할 거고, 저는 솔직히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은 했습니다. 왜냐면 부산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더 추운 지방 가게 되면 더 많이 사용하고 바깥 온도가 너무 차가워지니까 더 따뜻함을 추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단점이 이제 좀 사이즈가 커졌죠. 원래 이 케이스보다 이 물통만큼 커졌고, 여기 이제 수도 용품을 이제 했는데 굳이 뭐 사억이 안 하더라도 굳이 저점 있게 복잡하게 안 하고 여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좀 분해하고 조립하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온수 사용하다가 사오기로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 현장에서 뭐 샤워하려고 이거 풀고 다시 쪼가기 싫으니까 저는 이렇게 좀 보기 싫더라도 앞에 올라가지고 밸브 방법을 했거든요. 자, 말로는 저는 솔직히 제가 계획했던 것보다는 성능이 더 훨씬 잘 나와가지고 실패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온수 보일러 쪽에 한 오십 도 이하 정도 꾸준하게 유지되기 원했거든요. 그게 실패는 한 건 맞는데 그거는 뭐 충분히 보완 가능하고 이거 가지고 충분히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다른 방법이 있으면. 근데 시청자분들은 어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중에 파는 게 아니고 본인 디아이와이 해야 되고 돈이 한 육칠십만 원 들어갔어요. 솔직히 돈 투입된 게 인건비 같은 거 빼고 돈만 한 육칠십만 원 투입됐습니다. 이 앞에 무시동 히터하고 똑같이 무시동 온수기도 돈이 한 육칠십만 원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 분들은 손재주 있는 분은 본인한테 맞게 도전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쉬운 아이템은 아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품을 제가 저는 이거 말고도 많은 부품을 샀어요. 구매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부품을 사용 못하는 부품값만 하면 한 이삼십만 원 또 넘어요. 왜냐하면 이거 만들기 위해서 안 맞으니까 또 변경하고 변경하고 변경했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실패이지만 저는 그래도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제가 이거 상태에서 필드 테스트 할지 더 개조해가지고 필드 테스트 할지는 장담을 못 드리겠지만 일단 계획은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시리즈 여기서 마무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